예, 다음 뉴스입니다. 유흥업소들은 불법 영업을 하다가 적발되면 영업 취소나 정지 처분을 받습니다. 당연히 이 처분에 따라야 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공권력이 조롱당하고 있는 그 현장을 강청완 기자가 고발하겠습니다.
늦은 밤 서울의 한 유흥가. 네온사인이 하나둘 켜지면 은밀한 영업이 시작됩니다. 미성년자 성매매를 알선하다 적발돼 영업 허가가 취소된 한 노래방. 그런데 버젓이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냉장고 안에는 술병이 가득합니다.
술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이거는 벌써 한 2달 가까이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술이 지금까지 이걸 다른 데 안 옮겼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, 이게.
역시 영업 허가가 취소된 또 다른 유흥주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술을 마시는 사람들은 손님은 아니라고 우깁니다.
아니, 손님이 아니고 사장님 알아서 네. 손님이죠. 사장님 누가.
단속경찰에 덤벼드는 손님도 있습니다. 한 업주는 무릎을 꿇고 한 번만 봐달라고 사정하기도 합니다.
제가 한 번만 봐주세요. 먹고 살자고 하다 보니까.
허가 없이 유흥주점 영업을 하다 단속되면 최대 10년 이하의 징역에 1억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되지만 상당수가 이렇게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
세금도 추징이 안 될 뿐더러 또 위생점검도 할 수가 없죠. 저희가 허가되는 업소가 아니기 때문에 성매매 알선등으로 해가지고 영업허가 취소되는데 허가도 없이 할 것 같으면은 더욱더 기승을 하겠죠.
지난해 서울에서 법규 위반으로 행정처분을 받은 유흥주점은 536곳. 이 가운데 상당수가 영업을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경찰은 추정하고 있습니다. SBS 강청완입니다.